현충일인 육 일엔 오후부터 남해안과 제주, 황해에 강풍이 불어오겠습니다. 초속 이십 미터까지 예상되는데요. 나무의 잔가지가 꺾이고 물보라가 일어날 정도의 세기라서 바다를 휘저어 놓겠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요. 대부분의 해상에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요란하게 내리치기도 하겠습니다. 요 며칠 평온했던 바다는 이렇게 주춤하니까요. 반드시 대비하시죠. 조석 정보 보겠습니다. 대조기의 끝이지만 여전히 물은 높이를 낮추지 않는 모습인데요. 인천에서 구백칠 센티미터, 군산은 칠백십사 센티미터까지 차오르면서 전날과 큰 차이 없겠습니다. 따라서 전날 침수 위험이 있었던 인천과 마산, 성산포는 여전히 침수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조기 때 이렇게 낮은 지대에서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수온은 전해역에서 전날보다 일 도가량 오르겠고요. 파고는 앞서 보았듯이 황해와 남해안, 제주에서 높아지겠는데요. 강풍이 불어오기 전까지는 전해역 안정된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조류 보시면요. 석모수도에서 속도를 내면서 최강유속 삼 점 구 노트로 예상되고요. 천수만은 전날과 같은 삼 점 팔 노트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전 아홉 시 기준 대산항의 항만 해양지수 보겠습니다. 조수간만의 차가 큰 황해는 대조기의 영향까지 받아서 고조의 차이가 큽니다. 역시 경계 단계를 보이니까요. 물때에 맞게 주의하셔서 출항하시죠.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